안녕하십니까. 사이버 한자 친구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칠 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칠 급 일일 학습으로 기를 육에서 온전 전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를 육자는 아들자를 거꾸로 한 글자와 고기 육이 변형된 육달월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래서 이 기르다라는 것은 아이가 어머니의 어떤 태내에서 나오는 모양에서 우리가 기르다, 자라다는 뜻이 나온 거죠. 활용 단어를 보면 숲을 림을 써가지고 육림 그러면 나무를 기름 또는 뭐 숲을 가꿈 이러죠. 부수는 고기 육부수에서 찾아야죠. 쓰는 필수는 점주 가로에 왼꺾음 점주 삐침 꺾음 가로 가로에 가로액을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고읍. 고읍자는 입구에 땅 이름 파가 조합이 됐다는 설과 입구와 병부 절이 조합이 됐다는 설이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안내를 써가지고 읍내 그러면 읍 안을 우리가 읍내를 하죠. 부수는 제부수. 쓰는 필수는 세로에 오른꺾음 가로에 입구에 오른꺾음 세로에 가로에 새가슴을 쓰면 되겠네요. 우리 학생들이 요 고읍하고 많이 혼동되는 글자가 요 비색자 있죠. 비색하고 혼동하지 않도록 잘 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 들립. 들립은 우리가 어디에 들어가다 이런 뜻을 갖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날 추를 써가지고 출이 나가고 들어오다 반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제부수. 쓰는 필수는 삐침 파임을 쓰면 됩니다. 참고로 이자오는 우리 학생들이 여덟 팔이라든가 사람 인자하고 혼동하지 않도록 잘 봐야 되겠죠. 그 다음 글자자. 글자자자는 직면에 아들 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면 샘수를 써가지고 우리가 숫자 그래야지 수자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수 아래 시옷을 넣어야죠. 숫자. 독음 문제 잘 나오는 문제죠. 요 글자자는 우리 학생들이 부수 문제 나오면 혹시 직면이 아닌가 하는데 이렇게 음도 나타내면서 부수인 경우도 있어요. 우리 일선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이자를 직면 부수로 많이 혼동하는데 아들자 부수라는 거.
쓰는 필수는 점주, 점주, 평갈고리. 직면에 아들 자를 쓰면 되겠죠. 평갈고리, 구분갈고리, 가로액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스스로자. 스스로자는 예전에 코를 보고 만든 글자죠. 근데 후대에 호비자는 스스로자 밑에 줄, 비를 넣어서 코라는 뜻을 나타내죠. 이제는 이제 스스로 또는 뭐 저절로 또는 붙어자 이런 뜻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활용 단어를 보면 설립을 써가지고 우리가 자리, 스스로 서는 거죠. 부수는 제부수. 쓰는 필수는 삐침, 세로에 오른쪽 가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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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아들자. 아들자는 강보에 쌓인 아이의 모양을 본뜬 글자죠. 이게 전 소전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들자가. 아들의 머리를 강조한 거죠. 어린아이들은 머리가 어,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해서 좀 크거든요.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다리는 왜 하나로 표현했냐면 강보에 쌓여있기 때문에 그래요. 활용 단어를 보면 아버지 부를 써가지고 우리가 부자 그러면 아버지와 아들을 부자라 하죠. 우리 집이 부자다. 그 부자는 부자부, 사람자, 놈자를 써야 되겠네요. 부수는 제부수. 쓰는 필수는 평갈고리, 구분갈고리, 가로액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마당장. 마당장자는 흙토변에 볕 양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하소 또는 고소를 써가지고 장소. 부수는 흙토부수죠. 쓰는 필수는 흙토변에, 흙토는 왼쪽에 보면 이렇게 치켜서 써줘야죠. 그 다음 변양자, 해일에 가로 아래 삐침, 꺾은 가로, 삐침, 삐침. 우리 학생들이 알고 있는 요 변양자하고 혼동해서는 안 되겠죠. 이 언덕부가 없이 오른쪽만 해도 여기 변양, 빛날양 그래요. 이 변양의 본자가 오른쪽만인데 후대의 뜻을 명료하게 하기 위해서 언덕부가 추가된 거죠. 다음 번개전. 번개전자는 비유의 번개의 모양이 본, 여기에 조합이 된 거죠. 요게 바로 번개의 모양이에요. 근데 한자로는 우리가 펼신, 납신 그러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말씀, 화를 써가지고 우리가 전화. 부수는 요 비유부수죠. 쓰는 필수는 가로에 점주, 평갈고리, 세로에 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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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주. 비유를 머리에 오면 이 부분을 짧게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로에 오른꺾음, 가로에 가로, 새가슴. 그러니까 원래는 이 번개전자도 요 납신이 편신, 납신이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데 너무 길다 보니까 이렇게 끝부분을 새가슴을 해준 거죠. 그 다음 앞전. 앞전자는 그칠지에 배주에 칼도가 조합이 된 글자죠. 칼도는 이제 오른쪽에 세워지면 선 칼도 방이라고 합니다. 이 글자가 어떻게 앞이 됐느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배가 그쳐 있다는 것은 정박해 있는데, 정박하면 줄이 이렇게 매어 있거든요. 근데 그 줄을 칼로 끊기 때문에 배가 앞으로 나간다 해서 앞전자거든요. 그러니까 그칠지, 배주, 칼도가 조합이 되는데 그칠지 같지가 않죠. 우리 학생들 보기에 요 달월같이 보이지 뭐 배주같이 보이진 않지만 자원하고 조금 지금 쓰이는 한자와는 다른 점이 있어요. 활용 단어를 보면 뒤 후를 써가지고 전후 보면 앞과 뒤죠. 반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칼도 부수, 쓰는 필수는 왼점 오른점, 가로에 삐침 꺾은 갈고리, 가로에 가로에 선칼도방을 쓰면 되겠네요. 세로에 왼갈고리. 그 다음 온전전. 온전전자는 들립에 구슬옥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근데 우리 학생들이 보기에는 임금왕으로 나와 있죠. 한자에서는 구슬옥이 변형되면 다 임금왕으로 나오지만 구슬옥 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슬이라는 걸 아셔야 이 글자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땅에서 처음 캔 구슬도 자꾸 쪼아서 만들어야 구슬이 온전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옥불타 굴성기라는 말이 있죠. 옥은 쪼지 않으면 그릇이 되지 않아요. 또 사람 인부라 구지도라 사람은 배우지 않으면 도를 알지 못한다. 그렇듯이 자꾸 옥도 다듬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야 온전해지거든요. 활용 단어를 보면 나라 국을 써가지고 전국, 부수는 요 들립부수죠. 쓰는 필수는 삐침 사이, 가로에 가로에, 세로에 가로를 쓰면 됩니다. 이자도 또 어떤 학생들은 요 사람인에다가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있어요. 안 되죠. 사람인으로 이렇게 쓰면 사람인 부수인 줄 아는데 들립부수라는 거. 오늘 배운 칠 급 일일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를육, 고우루, 들립, 글자자, 스스로자, 아들자, 마당장, 번개자, 앞전, 온전자. 제가 가리키는 한자 훈음 한번 읽어보세요. 이자의 훈음은 고을읍이죠. 이자의 훈음은 스스로 자, 이자의 훈음은 마당장이죠. 이번에는 한자어 독음을 맞추는 겁니다.
자, 이자의 독음 한번 읽어보세요. 육림이죠. 이자의 뜻풀이 한번 말해보세요. 육림. 뭐죠? 나무를 기름 또는 숲풀림이니까 숲을 가꿈 이렇게 쓰셔야 되겠죠. 자, 이자의 독음 읽어보세요. 조심해 하셔야죠. 이자 특히 수자로 읽으면 안 돼요. 숫자로 읽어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이자 한번 읽어보죠. 전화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딱 한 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